사람은 결국 혼자입니다. 태어날 때도 혼자, 마지막 떠날 때도 혼자지요. 그 단순한 진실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우리는 괴로워하고 또 헤매며 살아갑니다. 고독을 인정해야 삶이 가벼워집니다. 내가 아프면 누가 대신 아파줄 수 있을까요? 내가 마지막 숨을 내쉴 때 누가 대신 숨을 거둘 수 있습니까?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단순한 진리를 외면합니다. 혼자라는 걸 두려워하니까 잘못된 인연에 기대고 헛된 위로에 매달리다 더 큰 상처를 입습니다. 고독은 피하는 게 아닙니다. 그저 담담히 견뎌내는 겁니다. 외로움을 있는 그대로 마주할 때 비로소 삶은 가벼워집니다. 외로움이 두려우면 잘못된 인연에 휘둘립니다. 외로운 마음 때문에 아무 관계나 붙잡으면 그 순간부터 내 인생의 주도권은 남의 손에 넘어갑니다. 앞에서는 위로해주다가도 뒤돌아서서 험담하는 게 사람입니다. 조금만 다정하게 대해주면 마음을 다 내어주는 게 또 우리입니다. 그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는 순간 내 삶은 더 무너집니다. 나이 들어서 외로움을 못 견디고 아무 관계에 매달리면 어떻게 될까요? 돈을 잃고 명예를 잃고 가족까지 잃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게 바로 외로움을 피하려 한 대가입니다. 혼자 설 수 있어야 자유로워집니다. 이 말은 세상과 인연을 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. 남에게 끌려다니지 말고 내 마음의 주인이 되라는 가르침이지요. 혼자 밥을 먹어도 괜찮다. 혼자 길을 걸어도 괜찮다. 혼자 있어도 괜찮다. 이 마음이 단단히 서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. 결국 삶은 혼자이기에 더 소중합니다. 배우자가 있어도 언젠가는 먼저 떠나거나 내가 먼저 떠납니다. 자식도 언젠가는 제 길을 갑니다. 마지막에 남는 건 결국 나 혼자입니다. 그래서 혼자 설 줄 아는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더 건강합니다. 붙잡지 않고도 사랑할 수 있고 매달리지 않고도 따뜻할 수 있습니다. 죽음을 받아들이면 삶이 빛납니다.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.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권력이 커도 마지막은 모두 한 줌 흙으로 돌아갑니다. 이게 진리입니다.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죽음을 외면하니까 삶에 집착하게 되고 그 집착이 고통을 키우는 겁니다. 죽음을 인정하면 오늘의 밥 한 숟갈이 기적처럼 느껴지고 지금의 숨 한 번이 선물처럼 다가옵니다.
그때 비로소 삶은 빛이 납니다. 사람은 결국 혼자입니다. 첫째, 고독을 피하지 말고 견뎌라. 둘째, 외로움을 못 견디다. 잘못된 인연에 매달리지 마라. 셋째, 혼자 설 줄 알 때 비로소 자유롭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음을 기억하십시오. 죽음을 바로 볼 때 삶은 더 단단해지고 죽음조차 두렵지 않게 됩니다. 이게 인생의 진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지혜를 함께 하세요.